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이십오일 오후 영국 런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첼시와 맨시티의 경기, 첼시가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 결과로 리버풀이 우승을 확정했죠. 이 위 맨시티는 승점 육십삼에 머물렀으며 일곱 경기를 남겨놓은 상황에서 일 위 리버풀과의 이십삼 점의 승점 차이로 남은 경기에서 맨시티가 다 이기고 리버풀이 다 지더라도 맨시티가 리버풀을 따라잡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리버풀의 리그 우승은 천구백팔십구에서 천구백구십 시즌 이후 삼십 년 만이죠. 특히 천구백구십이에서 천구백구십삼 시즌 epl 출범 이후에는 처음이네요. 일곱 경기 남기고 우승한 건 잉글랜드 일 부 리그 백삼십일 년 역사 중 최고 기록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경기가 연기돼 우승 날짜는 일반적인 시즌보다 훨씬 늦었지만 잔여 경기로 보면 최단기간 우승이네요. 그동안 리버풀은 리그 우승이 한이었습니다. epl 출범 전까지 십팔 회나 리그 우승을 하며 잉글랜드 최강팀으로 군림했죠. 그러나 epl 시대에 접어들며 연거푸 고배를 마시고 말았네요. 그 사이 숙적 맨유는 리버풀을 제치고 리그 우승 이십 회의 금자탑을 세웠고 리버풀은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서 두 차례 우승컵을 들어올렸지만 리그 우승에 대한 갈증을 채울 수는 없었네요. 리버풀은 십구에서 이십 시즌 우승을 차지하며 통산 열아홉 번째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오랫동안 잉글랜드 일 부 최다 우승팀이었던 리버풀은 지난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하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이 부문 일 위를 빼앗겼죠. 그러나 이번 우승을 통해 맨유의 기록에 일 위 차이로 근접하게 되었네요. 이제 리버풀은 epl 최다 승점 우승이라는 새로운 기록에 도전하게 됩니다. 남은 일곱 경기에서 모두 승리할 경우 백칠 점까지 얻을 수 있으며 현재까지 기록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시즌 맨시티의 승점 백 점이죠. 한 번도 깨지지 않을 역사에 도전하게 되네요. 이에 대중들의 현실적인 반응은 이러합니다. 제라드가 못 시킨 우승을 램파드가 시키네. 리그 우승도 이루어냈으니 다음 시즌에는 다관왕도 노려보자. 이제 리그 우승 없다고 까지 마라. 한 번이긴 하지만 리버풀의 유일한 단점이자 조롱거리를 없앴다. 맨시티는 딱 수준이 사 부 리그인 듯. 징계 먹고 정신을 못 차리네. 내려가라 시티야. 리버풀 삼십 년 만에 리그 우승 진짜 고맙다. 십삼 년차 팬으로서 진짜 눈물 나려 그런다. 맨유 팬이지만 리버풀 우승할 만했고 인정함. 축하함. 클럽 동상 만들겠네. 그럴만하다. 무리뉴, 펩 그 누구여도 우승 못 시켰을 거다. 와 같은 반응들을 보였네요. 삼십 년 만에 epl 우승. 리버풀의 오랜 기다림 속 우승을 축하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